홍게 무한리필이로구나. 과연 내가 홍게 몇 마리를 해칠 수 있는지. 와, 엄청 넓네 안에. 수백 명을 수용하겠구만. 저 안쪽까지 다네. 들어보겠습니다. 아, 매장 넓네. 우와, 다리가 엄청 굵네. 도루묵하고 양미리하고 육수는 게장이네. 이걸 무한대로 먹는다고? 한 50마리 먹을 것 같은데? 한 주발이 하고 one more time 두 번째 홍게가 도착했습니다. Let's go. 세 판째. 세 판이로구나. 네 판째. 네 판 한번 달려보죠. 가위 쓰면 맛이 없어요. 나물, 버섯, 약초 다 손으로 찢고 뜯어야 됩니다.
왜요?
결이 살아있어야 됩니다. 어 뜨거라, 아 뜨거라, 아 뜨거. 우와, 우와. 내장 꽉 찼어.
많이 봤죠.
우와, 이거 안 좋다.
알바들 잘생겨가지고.
나는 살은 맛이 없어. 내장이 최고야.
가족끼리.
겨, 겨.
때문에
껍질을 손으로 딱 벌려줘요. 쫙 벌려.
그런 거였구나.
이야.
예.
홍게라면에 게장밥. 내장이 코를 찌르네, 코를 찔러. 게장밥을 먹기 전에 게의 내장을 짜놨습니다. 우와. 작살내네. 살도 많이 나오고 뭐. 니들이 게 맛을 알아?
우와!
결국은 5마리를 못 먹는구나.